꼼민지 꼼민지 TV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나와 봤는데요. 킥보드가 좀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킥보드를 타볼게요. 제가 또 지은 노래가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준비. 퀸카! 나는 퀸카! 나는 퀸카! 나는 스트레스 안 받지롱 부럽지롱 나는 퀸! 저 지금 킥보드를 타면서 왔거든요. 촬영하면서. 근데 이게 위험할 수도 있으니 꼭 누가 옆에서 도와줘야 돼요. 갑니다. 퀸카! 나는 퀸카! 나는 퀸카! 나는 스트레스 안 받지롱 부럽지롱 나는 퀸카! 나는 퀸카! 완벽하게 착지. 제가 잔소리 버블버블을 안 외웠거든요. 근데 영상이 많이 나와갖고 동그라미 그라미 원하지 원하지 이넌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 어쩌지 어쩌지 like it like it 어디로 튈지 몰라 슈퍼 잔소리 버블 버블 잔소리 버블 버블 잔소리 배우고 있는 건 아니고, 아, 뭐야. 그냥 춤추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날씨 몸매? 오늘 날씨도 좋을 겸, 나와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은 노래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다 해왔는데요. 재밌었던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. 안녕. 댓글도 달아주면 완전 복받을 거야. 퀸카 나는 퀸카 나는 스트레스 안 받지랑 부럽지 나는 퀸카 나는 퀸카 나는 스트레스. 아! 예! 여러분, 이렇게 까불다가 다치는 겁니다. 내 엉덩이. 다시. 퀸카! 퀸카! 나는 퀸카! 나는 퀸카 나는 스트레스 안 받지롱. 부럽지롱. 나는 퀸카 나는 퀸카 나는 스트레스 안 받지롱. 어, 어머, 어머, 어머. 안녕.